네, 주간토픽 뉴스포커스 후반전 포커스 이 사람 순서입니다. 오늘은 요즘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촛불을 들었던 국민들의 민심을 어떻게 정치에 반영시킬지 고민하시는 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주권운동본부 촛불홍보단 단장을 맡고 계시는 송영길 국회의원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 촛불 홍보단이 지난달 이십구일에 만들어졌는데 지금까지 몇 군데나 다니셨습니까?
한 일곱 군데 갔습니다. 주로 이제 그 이정현 대표가 있는 순천부터 시작해서 또 촛불이 바람이 불면 꺼진다고 말한 김진태 그 지역구 춘천.
아, 일곱 군데. 네. 아, 순천까지, 순천부터. 예. 저도 보면, 예. 춘천까지 가고.
예, 예.
두 군데 가, 가, 가시는 거 보면서 적진의 심장을 먼저 공격하셨구나 느꼈습니다. 저도. <laughs> 그 촛불 홍보단을 바라보는 어떤 그 국민들의 시선이 어떻습니까?
네, 많은 부분 예, 국민들이 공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뭐 먹을 거를 많이 막 사다 주고 그러세요.
예. 예. 네. 예.
하다 보면
그 부산 쪽 이쪽 반응은 어떠, 어떻습니까?
다 좋습니다. 예, 예, 예.
그쪽도 다 이제 전에보다 훨씬 호의적으로 바뀌셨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이 촛불 홍보단을 왜 만드신 겁니까? 단장까지 맡으시면서.
말 그대로 예, 촛불의 그런 에너지를 우리 당과 교감하고 또 저희들의 진행 과정도 국민들에게 직접 설명도 드리고 또 국민의 목소리를 수용하고 담아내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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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보니까 주로 젊은 국회의원분들이 함께 하시는 것 같은데 몇 분 정도나 지금 가, 그 열네 명쯤.
한 열네 명쯤 되는데요.
예, 예.
예, 우리 박주민 의원이 간사를 맡고 있고 표창원 의원, 손혜원 의원을 비롯해서 우리 제주 지역의 오영훈 의원 뭐 이런 분들이 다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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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제주에서도 그 촛불 민심이 상당히 좀 뜨거웠습니다. 그 팔십칠 년 민주화항쟁 이후에 가장 많은 뭐 인파 뭐 만 삼천 명 정도라서 좀 적긴 합니다만은 제주의 인구로 따지면 상당히 많은 숫자였고 그만큼 그 관심이 많았는데 제주 이렇게 와서 보시니까 제주의 그 촛불 민심이 좀 어떤 것 같았습니까?
네, 아직 뭐 집회가 있었던 건 아니고 제가 오일장하고 제주시청 앞에서 했는데 뭐 지나가는 분들이 다 손 흔들어 주고 차 운전하신 분들이 이렇게 <laughs> 표시도 해주시고 특히 오일장 하는 데 가서 제가 연설을 했더니 세월호 이야기를 했더니 앞에 그 호떡집 아저씨가 뭐 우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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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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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네, 다 가슴속에 촛불이 다 켜져 있는 것을 음.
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어떤 그 지지율이 상승과 그리고 기대감, 뭐 어떻게 앞으로 잘 해야겠다는 그런 부담감까지 상당히 뭐 복잡한 심정이 좀 얽히셨겠습니다. 현장 다니시면서.
음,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특히 제주 같은 경우에는 뭐 최순실 정유라가 관련돼 가지고 그 이천십사 년에 전국체전 그 승마 경기장을 인천으로 옮겨버린 것도 있고, 그리고 최순실 조카인 장시호가 살았다 갔기도 했고, 그리고 문화대 황태, 문화계 황태자였던 그 차은택이 중문 골프장에 그 케이팝 공연장 만들기도 하고 해서 다른 시도에 비해서 어떤 이 국정농단과 관련된 일들이 좀 많이 벌어져서 더 관심이 상당히 좀 많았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좀 문제가 됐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뭐 뿐만 아니라 저 인천도 아시안게임의 차은택 영상 감독으로 뭐 참여했다는 게 나중에 나왔고 또 아시다시피 김종 그 차관이 우리 박태환 선수를 <laughs> 못 살게 굴어가지고 제가 인천시장 때 박태환 선수를 인천시 체육회로 영입을 해서 제가 훈련비도 지원해주고 그 박태환 수영관도 이름을 만들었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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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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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음. 예. 예. 이번에 그 숏코스에서 이렇게 세계 정상급으로 다시 복귀한 거 보면 상당히 뿌듯하셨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잘할 수 있는 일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발목을 잡는 이런 정부가 참 국민들이 보면 기가 막힐 일이죠.
네. 네. 네, 네. 네.
예.
그 전국체전 그 승마 경기장 옮기실 때는 시장 그만두신 이후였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뭐 <laughs> 어떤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주도민들도 좀 몇백억 들인 경기장을 사용도 못하고 옮긴 부분에 대해서 좀 상당히 좀 잘못됐다고 느꼈고, 어, 이런 그 부분들도 좀 촛불의 민심에 많이 반영이 좀 된 것 같습니다.
글쎄 말입니다. 예, 예, 예. 그랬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
예.
또 제주 같은 경우에는 또 이 박근혜표 국정교과서에 그 제주에서 가장 민감한 문제인 제주 사삼에 대해서 예상을 했습니다만은 예상대로 축소되고 좀 왜곡된 부분이 또 있어서 더 뜨거우셨습니다. 그리고 송 의원께서도 제주 사삼에 상당히 관심이 좀 많으셨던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일반적으로 시각이 이제 크게 부딪히고 있잖아요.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사삼을 그냥 사건이라고 아직도 말하고 있는 게 역사적인 이제 더 화해와 치유의 과정이 더 이제 진행돼야 되는데, 이것을 일방적으로 남로당이 주도하는 무장공비들의 폭동이다 이런 식으로 어, 규정해버리면 삼만여 명의 수많은 우리 양민들의 희생의 그 아픔을 완전히 왜곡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국정교과서가 이래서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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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삼 때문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뭐 안에 왜곡된 부분이 많, 부분들이 많아서 좀 이 야당 차원에서 대응을 좀 예.
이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일본의 역사교과서 왜곡 문제로 초선의원 때 일본 후쇼사를 상대로 제가 소송을 제기해서 가서 일본 문무상들을 만나보면 일본 정부 입장은 항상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자기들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고
예, 예.
따라서 표현의 자유가 있는데 국정교과서 아니기 때문에 정부가 책임질 수 없다.
예. 음, 예, 예.
검인정 교과서이기 때문에 에, 당신들이 책임자라 그래도 자기들은 국정교과서가 아니다.
음,
이렇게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예, 예.
바보처럼 왜 우리는 국정교과서를 하나로 딱 해버리면 예를 들어 베트남 참전 문제를 어떻게 기술하겠어요?
예.
공산혁명을 막는 것이다 그러면 우리 참전 용사들이 반발할 거고 뭐 잘못하면 또 여러 가지로 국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이게
국정교과서는 위험합니다. 하나의 시각을 강요한다는 것은 지금도 청문회 나와서 전부 거짓말만 하는 이 정권이 교과서를 제대로 쓰겠어요?
네, 네. 네. 뭐 좀 상당히 좀 이 제주 같은 경우에는 그 역사 교사들이 그 교과서를 가지고 수업을 못 하겠다 그래서 지금 뭐 주문도 취소하겠다 이런 얘기 나와서 좀 대응이 좀 적극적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그 대통령 탄핵 그, 가, 그 탄핵안이 가결된 이후하고 이전하고 이 촛불 홍보단 이 활동의 어떤 범위라든가 좀 성격이라 이, 이런 거에 좀 변화가 좀 있습니까 그러면?
네. 그렇죠. 이제 탄핵 소추 때까지는 국회에 모든 관심이 집중됐다면 가결되고 나서는 탄핵 소추 인용을 바라는 헌법재판소에 집중 관심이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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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활동도 그런 쪽에 맞춰가지고 좀 하고 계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대통령, 그 대통령 탄핵안 그 가결 이후에 어떤 그 정국 수습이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촛불 민심이 좀 제대로 반영이 안 된다는 그런 뭐 안타까운 얘기들도 들리는데 좀 제대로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이유가 이 황교안 총리 체제 자체가 이 탄핵 심판의 대상인 사람이고 국정농단의 부역 세력의 한 분이신데 이분이 그냥 탄핵 소추가 되니까 마치 기다렸다는 것처럼 대통령 행세를 하려고 하고 지금 국정교과서 추진이나 사드 배치라든지 이런 박근혜 정권의 정책을 그대로 밀고 나가려고 그러니까 이게 큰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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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예, 예. 어떤 여야 정치권의 어떤 그 정치적 계산 이런 부분 같은 것도 좀 이 수습에 걸림돌이 되는 부분도 있지, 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죠. 우리 야당이 좀 더 신뢰가 더 강했고 정치력을 발휘했다면 사실 그 탄핵 전에 총리를 바꿀 수가 있었는데 혹시 이제 그 총리 인선과 관련돼서 야당의 분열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기회를 딱 잡지 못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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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면에서.
빨리 좀 수습이 돼야 이 촛불 민심을 좀 저버리지 않는 게 될 거라서 걱정입니다. 아무튼 그 촛불 홍보단 활동이 끝나는 시점을 그러면 언제로 보십니까? 뭐 그게 전국 수습이 될 때일 것 같습니다만은.
예. 탄핵 소추가 이제 인용될 때로 보는데 현재 헌법재판소 탄핵 소추 인용이 한 삼월 십삼일 그 이정미 헌법재판관 그 퇴임 전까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그때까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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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추운 겨울 내내 이렇게 전국도 돌아다니시느라고 고생 많으시겠습니다.
네.
<laughs> 그 탄핵안 그 인용이 빨리 될수록 고생을 덜 하시겠네요, 그러면.
<laughs> 국민들이 더 고생이죠.
<laughs> 예, 예.
예.
또, 이, 그리고 어떻게 이 국정농단 사태가 마무리가 돼야, 어, 이 우리나라 지금 국격이 많이 거의, 거의 추락돼 있지 않습니까? 뭐 검색하면 뭐 블루자 들어가는 것들이 수없이 나오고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이 사태들이 수습이 돼야 이 추락한 국격이 좀 바로 설 수 있을까요?
탄핵 소추가 인용이 되고 새로운 민주적인 정부가 탄생한다면 저는 이 촛불 이번에 국민들의 이 운동은 일종의 노벨 평화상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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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제이의 삼일 운동이라고 뭐 말씀도 하셨던데, 예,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이 대통령과 이 정부가 떨어뜨린 국격을 국민들이 다시 살려준 꼴이 됐고 이제 그것을 반영하는 제대로 된 국민의 정부가 들어서는 것이 국격을 회복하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 비선 실세가 이렇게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동안 국민들이 참 잘 버텨준 거 아닙니까? 그동안 국민들이 대단한 국민인 것 같고 아무튼 이런 부분들을 외신에서도 참 상당히 많이 칭찬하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그 이제 비박계가 뭐 이십칠일 날 탈당을 하기로 했는데 탈당하게 되면 사당 체제가 되지 않습니까?
예.
이 정국 수습에 변수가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당연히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이제 우리 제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이 정치력이 아주 어느 때보다 절실히 요구된다고 보여지고요.
예. 뭐 제일 당이 되기 때문에 예.
네. 오히려 이제 완전히 여소야대가 원래 여소야대였지만 이제 국회의 삼분의 이가 야당이 된 꼴이기 때문에 국회 선진화법을 넘어서 개혁 입법을 통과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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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치력을 잘 발휘한다면.
예. 어떤 위기일 수도 있지만 더 큰 기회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위기인 측면은 이제 비박들이 국민의당과 또 반기문, 뭐 손학규 이런 제삼지대와 하나로 통합이 돼서 어, 우리 당과 이렇게 대척을 하게 된다면 대통령 선거에서 위협 요인이 될 수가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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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예. 예. 그, 뭐, 막 말씀하신 대로 지금 조기 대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야당 내 그 대권주자 경쟁이 상당히 치열합니다. 뭐 여, 여당에서는 지금 뭐 내분 수습하느라고 지금 정신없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런 야당의 움직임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떤 기대도 크지만 좀 걱정도 있는데 좀 어떻게 가야 된다고 보십니까?
예. 뭐 저는 야당 경선이 덜 치열한 것 같은데요.
예.
사실 아니 대통령 후보를 놓고 훨씬 치열해야지 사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더 우리는 지금 탄핵 국면 때문에 조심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예. 아.
어, 어찌됐건 지금 국민들은 우리 야당 그 대권 주자들이나 각 당의 어떤 정치적인 목적보다도 자신을 좀 비우고 나라를 위해서 전체 촛불 민심을 좀 받아라 이런 것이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탄핵 소추를 했던 야삼당이 중심이 잘 연합이 돼서 이게 민주연립정부로까지 발전해서 마무리를 하는 것이 촛불 민심을 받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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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주연립정부까지요.
예.
예, 예. 뭐 빨리 좀 수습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네.
예, 예. 그 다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새누리당 소속인 원희룡 제주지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 년 후배시라고 아까 말씀도 하시던데.
예, 예.
예.
제가 뭐 학생운동 노동운동 할 때부터 알던 또 같은 세대고, 어, 또 우리 당으로 영입하려고 저도 노력을 했었죠.
예. 예.
처음 정치를 했을 때. 근데 이제 양천구 목동 쪽에 국회의원으로서 출발을 했는데 그 남경필, 원희룡, 뭐 유승민 이런 분들이 좀 건전한 보수를 만들어서 정말 극우적이고 이건 보수 진보를 떠나서 아예 국민들을 상대로 거짓말을 하고 아예 국정의 진실을 밝힌 것을 국정조사 청문회까지 와서 이렇게 딴지를 걸고 뒤에 증인을 불러서 조작을 하는 이러한 친박 세력, 지금은 천박 세력이라는 표현까지 쓰고 있습니다만 이런 세력들을 좀 뒤로 좀 퇴장시키고 좀 그런 분들이 건전한 보수를 이끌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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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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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건전한 보수의 어떤 대표주자가 될 수 있는 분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 거군요.
음.
그리고 원희룡 그 제주지사가 지금 새누리당 탈당이 초읽기에 들어갔고 뭐 사실 뭐 거의 탈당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 탈당 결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탈당할 수밖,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게
예, 자, 잘한 것이 잘한 거라고 보십니까?
글쎄 제가 뭐 아까 말씀한 대로 탈당 자체가 위기와 기, <laughs> 기회가 다 같이 조, 존속하겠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원희룡 지사의 어떤 대권 주자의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로 보십니까?
글쎄 이제 저는 저도 이제 인천시장을 했던 사람으로서 그 이 시장이나 지사 자리가 대통령을 가기 위한 디딤돌이나 발판으로 이렇게만 이용돼서는 안 된다 봅니다.
예. 예. 해보셨으니까. 예, 예.
이 그 맡은 지사로서의 어떤 성실한 성과를 내서 본인이 막 하려고 하지 않더라도 제주도민들이 아, 이 도지사를 너무 잘했으니 이제 중앙에 가서 해라 이런 말이 나오도록 하는 게 예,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네. 음. 예. 예. 네. 그럼 송영길 의원께서도 어떤 인천시장 갈 때 어떤 대권 주자의 꿈은 조금은 있으셨겠네요, 그럼.
당연히 있었지. 왜 어쩌고 <laughs> 그랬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 <laughs> 예, 예. 뭐 지금도 뭐 잠재적으로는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뭐 기회가 되면 나라를 맡을 그런 각오로 하는 게 정치인의 다 일반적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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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최종 목표긴 하니까요.
예. 네.
예. 인천시장도 물론 하셨습니다만 네, 구-, 국회의원이 네 번째 하신 거지 않습니까? 네 차례 하셨는데 이 국회의원과 지방자치단체장과의 어떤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어떤 거라고 보십니까?
네.
해보시니까.
일단 이 자치단체 장은 모든 걸 책임지니까 제가 이런 비유를 많이 드는데 눈이 오면은 국회의원 때만 하더라도 커피라도 한잔하고 아내랑 어디 저녁 식사라도 한번 데이트라도 해야겠다 이런 낭만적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시장이 되는 순간 아, 저 하늘에서 쓰레기가 쏟아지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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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기 저건 염화칼슘 몇 푸대가 필요하고 내일 아침에 제설 차량 몇 대 동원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먼저 딱 드는 것이 존재가 의식을 규정한다고 확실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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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정치가와 행정가의 차이가 상당히 크시고 어느 게 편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얼굴이 더 좋아졌다 그래요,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편하십니까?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국회 인천시장 때는 정말 밤에 제가 한국은행을 터는 꿈을 꿨다니까요.
예. 예.
하도 빚에 쪼달려서.
예. 아, 원희룡 지사도 요새 상당히 그 지사 하시고 삼 년째인데 상당히 그 뭐 원형 탈모증 걸렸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좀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습니다. 당내 문제도 있고 뭐 지역 문제도 있고 해서 아무래도 자치단체장은 그렇게 힘든 거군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치단체장도 힘든데 대통령이 피부 미용하고 막 저러고 올림머리하고 그럴 <laughs> 시간이 없을 거예요.
예. 예. 그런 답을 제가 원한 건 아니었습니다만. <laughs> 예. 뭐 다시 그 지방자치단체장은 그러면 안 하시겠네요.
아, 그 이제, 이제 중앙으로 가야죠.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그, 그리고 지금 인천시장 재적 당시에 어떤 그 주목을 받으셨던 게 부채를 엄청나게 줄이셨, 줄이셨고, 그리고 뭐 불필요한 예산을 많이 줄이시고 해서 어떤 재정을 건전화시키셨는데, 그런 경험을 토대로 어떤 제주의 어떤 재정 자립도를 끌, 이제 높일 수 있는 좀 비책이 있다면 어떤 게 이- 있을까요?
핵심이 제가 이제 경기도 서울을 상대로 제가 투자 유치를 전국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예, 예,
아, 제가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비롯해서 월드뱅크, 지씨에프 뭐 이런 국제기구를 많이 유치하고 그랬는데 우리 제주도도 어찌됐건 지알디피를 올려야 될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지금 지알디피가 십사, 십오조쯤 원지사가 이십오조 목표로 뭐 계획을 세운다 그러는데 지알디피를 올리려면 어찌됐건 투자 유치를 해야 되는데 얘가 이제 마이스 산업을 중심이 될 수밖에 없겠지만 마이스 산업을 기초로 하되 여러 가지 첨단 산업과 또 영어 교육 도시와 결합시키는 교육적인 메카로서 하는 부분들을 잘 해나간다면 제주도는 여러 가지 비전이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그에 대한 인프라 문제와 또 최근에 중국과의 그 문제들을 풀어갈 문제들이 있는데 제 나름대로 제주도에 대해서는 애정이 많고 영어 교육 도시를 제가 노무현 정부 때 최초로 대통령한테 제안해서 만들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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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도시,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서 김태환 지사가 저한테 명예 도민증을 줬습니다.
음. 아, <laughs> 예. 그러시구나.
예,
근데 그 제주 특별자치도가 된 지가 십 년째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어, 근데 도민들 같은 경우에는 뭐 기대만큼 아니다. 뭐 별, 뭐, 한, 뭐 우리한테 혜택이 온 게 뭐냐. 이렇게 좀 상당히 뭐 낮게 평가를 하시는데 특별자치도다운 위상을 좀 갖췄다고 보십니까? 예.
뭐 첫걸음이지만 어찌됐건 자치경찰도 이제 도입하고 제주시장도 직접 이제 임명을 하고 자, 자립도도 좀 높아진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예.
어찌됐건 인구도 지금 육십오만, 육십사만까지 이제 늘어났고 그런데 여러 가지 이, 말씀드린 대로 그 추가적인 그런 경제적인 그 규모는 커졌지만 아직도 일 인당 지알디피는 아주 전국에서 최하위 수준이고 그에 따르는 뭐 쓰레기, 교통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환경 문제들에 대한 대응 방안들 이런 것들이 앞으로 과제로 남아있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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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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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제주의 가장 심각한 문제가 그 교통, 하수, 쓰레기 이런 문제가 돼버렸는데 인천시장 하셨던 그때 어떤 정책을 좀 감안하신다면 어떤 좀 해법이 네.
예.
있을 수 있을까요?
일단 제가 시장 때도 제가 이제 지하철 이 호선을 건설을 했는데 신교통이 필요합니다.
예.
여기는. 저는 이제 트램이 적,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지금 권선택 대전시장도 트램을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이제 모노레일이나 이것보다 아무튼 내년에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뭐, 예, 제주도 검토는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트램이 적극적으로 검토될 수 있는 그런 신교통수단이 필요하다.
예.
그래서 버스에만 의존하는 대중교통을 좀 분산시켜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쓰레기는 지금 제주도의 아홉 개 매립장이 거의 한도가 차서 이제 뭐 바다로 막 이게 나가고 아니면 지하수 오염의 위험성도 있고 그러는데 이것을 해결하는 길이 저는 송영길의 누구나 집 프로젝트와 결합하면 많은 것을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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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시장 시절 당시에 뭐 주택 정책 중에 주목받았던 게 누구나 집 프로젝트였는데 저거 내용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아, 파격적이던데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어떻게 하면 제주의 집 문제도 풀 수 있는지 이걸 적용하면.
우리나라 아파트라는 것은 사실 그 공동주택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단독주택을 붙여놓은 것에 불과하고 공유 공간은 엘리베이터하고 지하 주차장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이것을 진정한 의미의 공유 공간으로 만들어서 지하에 공유 공간을 만들고 어, 생활룸은 옥상에 해서 에, 이게 삶의 공간을 훨씬 넓힌과 동시에 먹고 자고 싸는 것을 다 공유해서 조직적으로 처리를 하게 되면 훨씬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car sharing도 그 아파트 전체가 car sharing 회원이 되게 되면 차량 운영 비용을 한 중형차 한 달에 백이십만 원 된 것을 육십만 원까지 줄일 수가 있고 차량 대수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 음식물 쓰레기도 함께 공유하면 음식물 쓰레기 핵심이 이게 폐식용유하고 쌀뜨물 이런 게 나가서 부영양화가 되는 건데 그걸 공동주택에 맞게 공동으로 관리해서 집중적으로 수거해가지고 그걸 정화시킬 수가 있거든요.
예. 그 소유를 어떻게 하는 겁니까? 누구나 집 프로젝트는 그러면.
서울은 이 에스피씨가 백 퍼센트 소유를 하고 이 주거권을 분양하는 건데 임대차 주택과의 핵심적인 차이는 이 누구나 집 프로젝트는 주택 가격의 십 퍼센트를 투자하면 예를 들어서 삼억짜리 집에서 삼천만 원 투자하면은 언제든지 제가 이 주거권을 보장받을 수가 있고 십 년 후에 이 주택을 분양받더라도 최초의 분양 가격으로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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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돈을 빌려서라도 아파트를 사는 이유는 지금 사놓지 않으면 나중에 집값이 올라서 못 살 것 같기 때문에 사는 건데 십 년 뒤에도 최초의 분양 가격으로 매, 매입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면 굳이 비싼 돈을 빌려가지고 집을 살 필요가 없거든요.
음. 예. 음. 예.
네.
뭐 제주 집값이 지금 뭐 거의 서울하고 맞먹을 정도로 갑자기 올라버려서 지금 뭐 내 집 마련한다는 게 특히 젊은 층들한테는 꿈 같은 얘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파격적인 주택 정책이 없으면 해결이 안 될 상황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주택 보급률은 거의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인데 무주택 가구가 사십사 퍼센트라는 통계 결과가 며칠 전에 나왔습니다.
네. 네.
이거 어떻게 이, 그러면 어떻게 좀 풀어야 될 거예요, 이 문제를?
그만큼 이게 다주택 수요자, 수요자 많다는 것인데 주택은 소유 개념에서 주거 개념으로 바뀌어야 되고 투기나 투자의 수단이 아니라 정말 주거의 개념으로 해서 거주 비용이 보통 총소득에 차지하는 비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그 사이는 문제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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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제주가 문제가 있는 거네요, 그럼.
그렇죠. 이거를 이십 퍼센트 이하, 십 퍼센트대로 낮춰서 그 주거 비용을 내수 진작으로 쓰도록 해야지.
예, 예,
지금 김영란법 때문에 우리 서민들 장사도 안 되고 죽을 맛인데 이 주택 주거 비용으로 너무 자기 가처분 소득의 삼십 퍼센트가 나가버리면 이 소비할 여력이 없어지는 거죠.
예, 예, 예. 뭐 이 제주가 지금 여러 가지 풀어야 될 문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저희들도 지금 사실, 사실 대안을 제시한다고 해보는데 답이 될, 되지 않아서.
이제 제이 공항 서귀포 공항이 이제 예타가 끝나서 그게 이제 기본계획 실시 설계가 들어가면 아마 이천이십 년부터 착공이 될 것 같은데 공항 문제하고 지금 이제 호남의 그 해저 터널 문제 이게 상당히 논란이 될 것 같은데 또 여러 가지로 그런 제주 발전의 획기적 계기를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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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네, 뭐 원희룡 지사하고 개인적인 친구도 있으시니까 좀 자주 의견 교환을 좀 하시고 방향도 같이 고민 좀 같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그 제주도민들에게 전하는 뭐 희망의 메시지, 오늘 뭐 성탄 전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 희망, 희망의 메시지 하나 좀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저는 뭐 우리 제주도에 대한 애정이 모든 우리 국민이 가지고 있습니다만 제주도가 평화의 섬으로 남북 분단의 화해를 하고 정말 이 남북 통일의 에너지가 저는 제주도에서 나올 수가 있다.
예. 예, 예. 예.
남북 화해와 평화의 메시지가 제주도에서 나올 수가 있고 이것이 동북아의 평화의 섬으로 발전해서 어, 모든 국제적인 회의나 중요 회의가 우리 제주도에서 열리는 그런 음, 시대가 만들어지고 있고 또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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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앞으로도 지금까지처럼 제주에 대한 관심, 사랑 계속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촛불 홍보단 활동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